자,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는 won't를 써야 되는 게 아니라 wouldn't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they가 아니라 it으로 바꿔줘야겠고요. 그 다음에 use가 아니라 이렇게 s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what이 아니라 that. 자, 여기는 tell 동사가 4형식 동사가 되면서 간목, 직목 자리야. 그러니까 명사절은 맞다는 얘기야. 명사절. 그럼 완전 불완전 따져야 되는데, 자, 이 water molecule 여기가 주어고 이거로 구성됩니다. 얘와 얘로. 그런데 be PP지. 즉 수동태 완전이라는 얘기야. 수동태는 주어하고 동사 be PP만 있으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명사절, that절. 자, what절은 명사절에 들어가기는 하지만 뒤에가 불완전해야지. 자, 그 다음. 자, 여기에서는 이 and가 어디로 연결되느냐 이건데 얘냐 얘냐야. 근데 해석을 해보면 화학 공식은 작은 숫자들을 사용합니다. 이 요소가 사용하는 게 아니라 화학 공식이 사용하는 거야. 얘가 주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가 동사 자리고 얘 이쪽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쌤이 지금 어떻게 풀었어? 해석을 해봤어. 화학의 공식은 이런 것들을 나열하고 작은 숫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and 문제 풀 때 해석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어디에 붙는가. 그걸 찾아내야 돼. 자, 그 다음 대명사에 밑줄 그어지면 기본적으로 관계대명사인지 아닌지 이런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유형이 두 가지야. 관계대명사 쓸 거냐, 대명사 쓸 거냐, 아니면은 대명사의 단수, 복수 중에 무엇이 맞느냐. 자, 여기는 it이 들어가면서 가주어로 쓰인 거예요. 근데 또 이게 답이 그 가주어, 진주어, 여기 이렇게 진주어 구조. 근데 이게 it을 가주어, 진주어로 봐도 되고, 실제적으로는 여기 앞에 있는 이거를 대신 받아준다. 대명사라고 생각해도 크게 상관은 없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해하는 문법이 이거에 대한 대명사 아니면 가주어, 진주어. 근데 어떻게든 it이 들어가야 돼. 대명사인데 이거는 내용이니까 단수 취급하잖아.
자, 그러니까 쌤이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해준 거야. 어느 쪽으로 가든지 간에 다 맞는 얘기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기가 it이라는 얘기야. 좀 기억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if가 보이죠? 그 다음에 과거 시제야. 그러니까 would를 써야 돼. 왜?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는 if절 안에 과거 시제를 쓰지만 해석은 현재 시제로 하는 거지. 여기까지.